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요한복음 5장 37절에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5장에 오래된 병, 그러니까는 이제까지 우리가 보고 있는 게 베데스다 못에서 다리 저는 사람을 고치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잘 믿지 못하는 것, 그거에 대해서 예수님의 신성에 대해서 언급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파트는 예수를 믿는 사람과 잘 믿지 않는 사람의 특징, 그 핵심이 뭐냐, 그 부분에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37절 읽겠습니다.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자, 여기 보면 예수를 반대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그 안에 말씀이 없다라는 거예요. 말씀이 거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37절에 보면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때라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예수를 믿지 않는 이유는 그 안에 예수님이 심겨주신 말씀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키워드가 거꾸로 우리에게 또 이야기하는 시사하는 바가 있지 않겠어요? 우리가 예수를 믿을 수 있는 것은 우리 안에 씨인 말씀이 있는 거고, 말씀이 없으면 예수를 믿는 것 같지만 예수를 믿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예수를 안 믿는 이유 38절인데 말씀 안에 거하지 않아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지속적으로 지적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니고데모 때부터 그렇고요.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서가 아니에요. 말씀을 안 들어봐서가 아니에요. 그 말씀을 우선순위로 여기지 않으니까 예수님을 알아볼 능력이 없고 예수님을 알아보는 능력에 관심도 없어요. 근데 예수님을 알아보는 능력에 관심이 없음이 예수님 입장에서는요, 이해가 되는 게 그 안에 씨가 없는 거예요. 종자가 다른 거예요. 그 종자가 뭐냐? 예수님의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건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한다라는 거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경에 신약에 보면 구약에도 마찬가지지만 수없이 많은 기적도 있어요. 이적도 있어요.
요한복음이 누차 하는 얘기가 있어요. 기적이 믿음을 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예수가 하나님이다라는 것이 기적과 특별한 계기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뭘로 이루어지냐? 하나님의 말씀, 믿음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기적 체험을 많이 하고요, 성령의 은사가 많고 뭐 귀신을 때려잡아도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느냐 없느냐가 예수를 알아보는 차이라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이렇게 기도원이나 이적하는 이적행위 그런 기사, 신비체험, 신비주의하는 기도원에 가 계신 분들을 본 적이 많이 있습니다. 막 이래요. 이러고 그게 나쁘다라는 건 아니지만 무언가 초월적인 거를 막 하고 막 소리 높이고 막 하고 그런 집회 가면 그래요. 처음에는 그 신비로움이 매료를 했지만 나중에는 제가 그 안에서 하나님의 성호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성경에 있는 기적이나 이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는 말씀을 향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적과 신비로운 체험을 하든지 무엇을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향하지 않으면 헛것이에요. 헛것. 예수님 주변의 제자들이 예수를 못 만나서 예수를 못 따랐습니까? 예수가 있어도 못 따른 건 거예요. 오늘 그 얘기를 하는 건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말씀. 그럼 말씀이 뭐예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죠. 성경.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시는 하나님의 본질, 이 성경인 거죠. 이 성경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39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자, 여기 보면 묘한 성경에 대한 진리가 있어요. 성경을 안 본다라는 거 아니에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성경 보는 거죠. 근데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지라. 40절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여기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성경하고 말씀을 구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하고 성경을 보는 게 조금 다른 거예요. 무슨 내용이냐? 유대인과 바리새인들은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소유하고 있는 지식 또는 성경, 이거를 가지고 지식과 이 성경을 가지고 예수님을 향한 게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성을 쌓았어요. 신비주의자들이라고 왜 부르느냐? 하나님이 기적을 주셨어요. 나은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이 기적이 향하는 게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야 되는데 이게 오히려 자기의 성을 쌓는데 사용이 된 건 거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왜 지적을 받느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지만 자기들이 자기가 원하는 성을 쌓기 위해서 쌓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야기하는 성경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아전인수격으로 자기가 원하는 것만 갖다가 쓴 성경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40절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왜 성경 가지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신비적인 체험, 경험을 가지고 아성을 쌓겠어요? 씨가 다른 거예요. 목적이 다른 거예요. 씨가 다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않는도다. 영생을 준다 해도 안 온다니까요. 하나님의 얼굴을 보여주고 말씀 안에 들어가게 한다고 해도 관심이 없다니까요. 자기가 관심이 없으면 매사에 문제가 있어요. 이 관심이 어떻게 생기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씨앗이 있는 사람입니다. 41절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중요한 말씀입니다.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두 번째 이유가 무관심이고, 세 번째 예수의 대처. 예수의 대처가 41절 사람에게서 영광 취하지 않는다. 지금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들은요, 영생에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영생에 관심이 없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하고 싶어요. 자기가 주장하는 것을 예수님이 도와주면 좋겠어요. 잘 서로서로 뭐 우리가 남이가 그런 거 있지 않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대처는 뭐냐면 나는 사람들 눈치 보려고 지금 이곳에 온 게 아니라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까지 오시면서 사람들 눈치 보고 사람들 눈 맞추려고 이 땅에 오셨겠습니까? 예수님의 핵심 키워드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영광을 누구에게 취해요? 하나님. 예수님은 너희들이 내가 너희들을 설득하고 달래고 비위 맞춰주고 이러려고 이 땅에 온 줄 아느냐. 나는 하나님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일을 이야기를 하려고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41절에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42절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너희들이 내가 이야기하는 것을 안 듣는 이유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없는 거예요. 교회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 그 생활이 기뻐야 되는데 다른 걸로 기뻐서는 안 되는 거예요. 다른 것으로 기뻤을 때 그 안에 하나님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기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여기 만일 다른 사람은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이야기를 하는 예수가 왔을 때는 관심이 없고 다른 사람이 하나님이 아니라 그 사람의 이름으로 와서 너희들이 원하는 내용을 눈높이를 맞춰주면 너희들 비위에 맞춰주는 이름으로 다른 사람, 하나님은 일단 아니니까, 하나님이 원하는 뜻은 아니니까 너희들이 눈높이에 맞춰주는 눈높이로 다른 명분 또는 진리, 다른 원칙을 가지고 오면 너희들이 영접했을 거라는 거예요. 이거 참 희한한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사람이 관점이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이 하나님 음성을 들어요. 근데 하나님의 영광이 안 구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나를 도와줄 다른 사람의 이름을 찾아. 핑계거리를 내가 왜 이렇게 하는지 하나님의 말씀에서부터 찾는 게 아니고 다른 데는 이랬어, 다른 교회는 이랬어, 다른 사람은 이랬어, 다른 사람에게서 그 명분을 찾으려고 한다는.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 여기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이게 제가 여러분 자의적으로 자구적으로 하는 얘기 아닙니다. 성경의 기본적인 성서 주해를 제가 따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다른 사람이 자기들의 명분을 채워줄 때 누가 나에게 명분을 찾을까? 마치 시장에 가서 어물전에 고기 고르듯이 빨간색일까 검정색일까? 왜 자꾸 어물전에 가서 이 물고기를 찾아보냐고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음성을 듣기 싫으니까.
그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그러니까 이제 서로 서로 영광을 취하는 거예요. 내 자료는 네가 쓰고 네 자료는 내가 쓰고 내가 알고 있는 건 네가 쓰고 네가 알고 있는 건 내가 쓰고, 하나님의 일은 아니라 자꾸 자기 일만 눈덩이처럼 불어나요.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이거 백날 해봐요. 신앙 하나도 안 늘어납니다, 여러분. 신앙 하나도 안 늘어나요. 예수님이 코앞에 있는데 예수 못 믿는다니까요. 45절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아, 걱정 마라. 너희들이 성경 보고 모세 말 가지고 명분 삼지, 너희들이 명분 삼는 그 모세의 계명으로 너희가 징계받을 거다. 모세의 말을 살짝 비틀고 돌려차기 하고 이거를 이렇게 얘기했다라고 하는 사람들 필요할 때 갖다 쓰고 어물전에 가서 시장 장보듯이 그렇게 쓰면 걱정 마라. 너희들이 인용했던 그 말, 모세의 말이 너희를 심판할 것이다. 46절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너희들이 성경을 가지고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보고 있으니 너희가 모세에 있는 성경의 말을 하나도 제대로 이해할 생각도 없고 이해하지도 않았는데 어찌 나까지 알겠냐, 이건 거예요. 아, 이거 굉장히 예수님이 요즘 말로 얘기를 하면 직언, 아주 그냥 독설에 가까운 얘기를 하신 겁니다. 예수님 앞에 모여있는 사람들 요약하면 이런 건 거예요. 너희들 나한테 관심 없지? 나도 알아. 왜 관심 없는지 알아? 너희들은 하나님 말씀에 관심이 없어. 너희들은 너희들이 원하는 거 입에다 물려주는 사람 찾잖아. 시장 가서 장 보듯이. 너희들끼리 주고받고 주고받고 백날 해봐. 너희들이 그 인용하고 아전인수하는 그 성경이 나중에 너희들을 심판할 거야. <laughs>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오늘 생각할 내용이 있어요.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결국 하늘의 일만 이야기를 하십니다. 요한복음이 영적인 복음서라고 말씀드렸죠. 생각하기, 여기 보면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않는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않는다.
여러분 교회 다니면서 말씀 보고 말씀의 진리를 알아가는 것이 가장 행복하십니까? 그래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안에 있는 복음에 있는 씨앗에 대한 증거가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만큼 흥미를 느끼느냐, 관심을 갖느냐예요. 교회에 나와서 물론 초신자 때는 어려울 수 있죠. 근데 신앙생활에 10년, 20년, 30년 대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하나도 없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힘을 얻지 못한다. 죄송하지만 여러분 가운데 있는 그 씨앗이 하나님의 씨가 아닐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씨가 아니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다음은 제가 굳이 얘기 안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 있는 씨가 우리를 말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 씨를 온전하게 가지고 있으면 세상을 살 때 사람들에게서 영광을 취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씨가 내 안에 있으면 세상 일에 대해서 담대해집니다. 통이 커진다고요. 영향을 조금 받거나 안 받는다고요. 크게 복인 건 거예요. 그래서 생각하기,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영광을 취하려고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하길교회 성도들, 말씀 훈련하는 분들은 그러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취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칼빈 기도 27번인데요. 칼빈 기도 27번, 힘겨운 문제를 쏟아놔라. 아무것도 감추지 말고 온전한 신뢰로 하나님께 당신의 죄를 고백하라. 당신이 겪은 고충과 어려움을 모두 하나님께 아뢰라. 기도를 하셔야 돼. 시간이 없죠? 잠자기 전에 침대 위에 무릎을 꿇고 1분 챌린지 도전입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하나 그 마음으로 일상 중에서도 기도하게 돼요. 하나님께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맡아주십니다. 오늘 행복한 성경 읽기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